안녕하십니까, 정씨할배입니다. 오늘은 일본식 카레를 준비했습니다. 카레가 치매에 좋다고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. 여러가지 신선한 야채와 소고기를 듬뿍 넣어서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. 그러면 제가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, 일본 관광 와서 먹은 것 같습니다. 맛이 끝내줍니다. 역시 치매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원래 <clears throat> 생강이 원료거든요. 그래서 늙은 이 뇌를 자극시키기 때문에 치매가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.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. 역시 카레는 우리 막내딸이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맛이 끝내주고 부드럽고 소고기 맛이 아주 부들부들하니 잘 넘어갑니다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치매 예방도 되고 소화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부들부들하니 아주 잘 넘어가네요.
애독자 여러분, 치매에 좋은 카레 많이 많이 드세요. 맛있습니다. 우리 막내딸이 해줘서 그런지 너무 기가 막히게 맛있고 술술 잘 넘어가고 아주 치매가 예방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